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Boundary Trail, 그 다음에 Norway Pass, Mount Margaret six mile. 저희는 지금 워싱턴주 세인트 헬렌 산 인근의 노르웨이 패스를 지금 산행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여기 이곳에 와보니 주변에 안개가 자욱하고 간간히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저 앞으로 저희들이 왔던 길이 보이고 저 멀리 lake 하나 보입니다. 여기 워싱턴 산야에도 허클베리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올해는 유난히도 허클베리가 풍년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높지.
와,
있어.
안개 껴있는 산천이 그런대로 또 멋있다. 아, 또 가봅시다.
아, 정말. 잤어. 아,
노르웨이 패스 다 왔습니다. 저 앞으로 Spirit Lake, 그러니까 정신, 혼 이런 뜻이 있죠. Spirit Lake. 제 눈으로는 지금 약간 거무태태한 부분이 그 천구백팔십 년 세인트 헬렌 화산 폭발 때 피해를 입었던 나무들이 지금도 둥둥 떠 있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surrounding view. 오늘 흐리기 때문에 저 view가 멀리 안 보입니다. 저 앞산은 그때 화산 폭발 때 damage를 입었던 민둥산이 나타났고 중간중간 아직도 쓰러진 나무가 제 눈에는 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데 카메라가 잡혀질지 모르겠습니다. 와.
여기도 허클베리 있어요?
예.
<laughs> 아,
네, 먹을 겁니다.
자,
스무디 해먹고 샐러드 해먹고.
이 야생 허클베리는 안토시아닌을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눈 건강에 좋다고 하여 아내는 열심히 picking을 하고 있네요. 저는 이민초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곳에 여행 왔습니다. 그땐 세인트 헬렌산이 화산 폭발 직후라서 서북미 popular 관광지였습니다. 그때 제가 봤던 모습은 이 주변 사방이 풀 한 포기 없는 폐허로 변해 있었고, 앞에 보이는 Spirit Lake 호수 안은 커다란 통나무로 가득 채운 채 둥둥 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하기야 세월이 흘러 강산이 세 번도 더 변했었는데. 세인트 헬렌산 화산 폭발한 지 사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곳 산천은 제가 봤던 폐허의 모습에서 제법 푸르름이 나타나고 있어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르웨이 패스 산행을 마친 후 Windy Ridge에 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언덕, 그 ridge 위에 올라가서 주변 view를 한번 살펴보고 싶어요. 이곳은 계단이 참 많다. 한번 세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메, 셀 수가 없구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이곳에 와보니 날씨는 흐리고 또 바람까지 강하게 붑니다. 그 많던 계단, 마침내 계단을 마치고 개의 계단을 모두 올랐습니다.
계단을 마치고 또 정상을 향해서 활주로를 걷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고도가 사천삼십오 피트 됩니다. 그러면 천이백 미터보다도 더 되는데 오늘 날씨가 협조해 주지 않아서 쉽지 않군. 에헤이. 바람도 강하고 춥기까지 하네.
자, 드디어 다 왔습니다. 아,
아, 아쉽네. 날씨가 좀 흐려서.
오늘 아쉽게도 날씨가 흐리고 안개 껴서 view를 못 봅니다. 그래서 이 picture를, 이 사진을 배경으로 해서 한번 관찰을 하겠습니다.
스틸,
아, 피프틴인데 어, Spirit Lake입니다.
스프리먼트. 네.
피프틴.
네.
그 다음에 레이니어 산이 보이는데 식스틴. 여기가 레이니어 산이 보이는데 아쉽게도 앞이 block됐습니다. <laughs> 존스톤 리지, 존스톤 리지 에잇. 우리 아까 갔던 데가 어디 있지? 그
롤웨이.
노르웨이 패스.
로르 페이스. 로.
여기서는 안 보인다. 노르웨이 패스.
어, 안 보여. 사인도 없네.
어. 아마 노르웨이 패스가 이 정도야. 그래가지고 어.
내 생각에 제 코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 코너.
저, 저, 저 코너, 저 코너.
어, 아까 제가 봤잖아, 이거. 어머, 얘가, 얘가 여기 있었어.
아, 우리가 아까 노르웨이 패스 올랐는데 저기 있습니다.
와.
아, 나무가 둥둥둥 떠 있죠?
근데 이- 그때 저, 거기서 봤을 땐 여기밖에 안 보였어.
어, 이쪽밖에 안 보이는데
어, 이쪽은 안 보였어. 어머나. 아, 아쉽다. 날씨가 이래서. 음. 날씨가 이래서 아쉽다.
Spirit Lake에 아직도 중간중간 나무들이 둥둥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날 eruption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화산 폭발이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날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그 부유물들이 지금까지 떠 있습니다.
맞아.
이 사진은 천구백팔십 년 당시 화산 폭발 광경입니다. 원래 헬렌산의 높이가 이천구백오십 미터입니다. 저 사진의 정상 부분이 없어졌죠. 그리고 이 사진은 분화구 안을 찍은 사진입니다. 저 아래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oad가 close 됐어요. 그래서 세인트 헬렌 산 가까이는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인트 헬렌 산이 어디 있냐? 이 앞에 보이는 산 있죠. 어, 앞에 바위 절벽이 보이고 그 산 정상 뒤쪽으로 세인트 헬렌 산이 보이겠습니다. 근데 오늘 구름 끼었고 또 날씨가 흐린 관계로 세인트 헬렌 산은 보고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못합니다. 대신에 이렇게 주변 view를 살피고 있어요. 저 앞으로 Spirit Lake, Spirit Lake가 나타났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